안녕하세요. 김기만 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무역금융 개념 완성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다음 중 무역금융 제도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일 번. 자, 자금의 수출 단계별 지원. 자, 무역금융은 수출 물품의 제조부터 제조 가공에 소요되는 어, 자금을 동물품의 선적 전에 지원을 하고 그리고 수출 대금을 상환을 하도록 하는 선적전 금융의 형태를 띠고 있고요. 어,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 원재료를 구매하거나 또는 원자, 어, 원재료를 외국으로부터 수입할 때 필요한 원자재 자금 그리고 생산 자금을 융자를 해주고 있고요. 또한 완제품을 국내에서 구매하여 외국으로 수출하는 경우에도 우리가 완제품 구매 자금을 융자를 해줄 수가 있는 그러한 특징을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자재 구매부터 생산 또는 완제품 구매에 이르는 자금의 단계별 지원이 이루어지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무역금융은 선적 후에 지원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선적 전에 지원을 하는 특징을 갖습니다. 또한 어, 무역금융을 취급할 수 있는 은행은 우리가 외국환 은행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융자 취급 은행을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내국 신용시장 제도를 운용을 해서 국내에서 완제품 구매와 관련된 그러한 비용도 그, 어, 우리가 그 무역금융으로서 융자를 하도록 어, 허용을 할 수 있죠. 자, 그리고 무역금융 같은 경우는 사후관리 제도를 두고 있고요. 또한 한국은행의 자금 지원을 받고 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이 번 선적 후 지원되는 금융 부분이 잘못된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중 무역금융 융자 대상에 해당하는 경우로 옳은 것은 일 번 한국수출입은행의 수출자금 대출을 수혜받은 경우, 이 번 중개무역 방식으로 수출하는 경우, 삼 번 무역어음을 할인받은 경우. 일, 이, 삼 번 같은 경우는 무역금융 융자 대상에 허용이 되지 않습니다. 자, 특히 일 번 같은 경우는요. 한국수출입은행이라든가 중소기업협동조합이라든가 또는 사업협동조합이 중소기업협동조합 공동사업 자금을 융자하는 경우에는 어, 융자 대상에서 제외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중 혜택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중개무역 방식 같은 경우는 국내 원재료 및 완제품을 구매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아니기 때문에 무역금융 융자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자, 중개무역 방식에 필요한 경우에는 어, 자금이 필요한 경우에는 무역금융 대출을 받을 수 있지는 않지만 무역금융을 융자받을 수는 없지만 대신에 외화 대출을 통해서 필요한 자금을 융자를 받을 수 있죠.
자, 무역어음을 할인받은 경우 무역어음을 통해서 시장에서 어, 이미 선적 전에 대금을 회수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중 혜택을 부여하지는 않겠다라는 측면에서 어, 무역금융 융자 대상에서 제외합니다. 자, 사 번 보세 판매장에서 자가 생산품을 외화로 판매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실적 기준 금융을 수혜받을 수 있도록 규정을 하고 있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다음 중 실적 기준 금융으로 무역금융을 취급할 경우 융자 대상 수출 실적으로 인정되지 않는 경우. 일 번 국산 원자재를 사용하여 제조 가공한 물품을 유상으로 북한에 반출하는 경우. 자, 유상 반출 같은 경우도 수출로 우리가 인정을 하기 때문에 융자 대상 수출 실적으로 볼 수 있죠. 이 번 수출 승인이 면제되는 수출에 해당하는 물품을 현지에서 매각한 경우. 자, 무상으로 박람회 등에 출품을 했다가 현지에서 대가를 받고 매각을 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도 우리가 수출로 인정이 됩니다. 삼 번 무역어음이 전액 인수 취급된 수출 신용장에 의한 수출인 경우. 자, 무역어음을 발행을 해서 이미 전액 다 회수가 됐습니다. 자, 굳이 그러한 금액에 대해서 우리가 무역금융으로서 융자를 해줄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중융자로 인한 수, 어, 이중융자 대상으로서 수출 실적으로 인정을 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어, 전액 인수 취급되지 않고요. 인수 취급된 분을 제외한 일부에 대해서만 인수 취급이 되었다면 그 일부로 인수 취급된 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수출 실적으로서 인정을 해서 무역금융을 융자받을 수 있죠. 사 번 내국 신용장에 의해 국내 제조업자가 수출업자에게 물품을 공급한 경우 간접 수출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우리가 수출 실적으로 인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내국 신용장이 나오면 삼총사 같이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죠. 내국 신용장, 구매확인서, 수출물품 포장용 골판지 상자의 공급, 요 세 가지 같이 기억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볼게요. 다음 중 무역거래에 대하여 무역금융 융자 대상 수출 실적 인정 시점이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일 번 구매확인서에 의한 국내 공급. 자, 구매확인서 같은 경우는요. 어, 외화획득용 물품 및 원재료에 대한 구매확인서인데 이 경우에는 영세율 세금 계산서가 발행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수출 실적 인정 시점은 공급대금이 입금된 때가 아니라 세금 계산서가 발행된 때로 보고 있고요. 이 번 사전송금 방식에 의한 국외 수출. 자, 수출물품과 관련하여 세금 계산서가 발급된 때, 이때가 아니고요. 대응 수출이 이행이 되고 입금된 때로 봐야 합니다. 다시요. 대응 수출이 이행이 되고 수출대금 전액이 입금된 때, 그 경우에 우리가 수출 실적으로 인정을 합니다. 자, 삼 번 내국 신용장에 의한 국내 공급.
어, 내국 신용장이 매입되거나 추심 의뢰된 때 인정을 합니다. 삼 번이 정답이네요. 자, 사 번. 위탁가공 무역 방식에 의한 국외 수출, 수출 신용장에 의한 수출 대금이 입금된 때. 자, 수출 신용장이 사용이 되는 경우는요, 매입 또는 추심 의뢰된 때가 되겠고요. 기타 방법으로 결제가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수출대금 입금 시점으로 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 번도 틀린 내용이 되죠. 신용장에 의한 경우에는 매입 또는 추심 의뢰된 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역금융의 종류 중 원자재 자금 융자 대상으로 모두 묶인 것은 일 번 수출용 원자재의 해외 수입 소요 자금. 자, 우리가 어, 원, 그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원자재가 필요한데요. 원자재를 조달하는 방법은 국내에서 구매를 하거나 또는 외국으로부터 수입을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자, 가에서 설명을 하는 해외 수입 소요 자금 같은 경우는 원자재 자금으로서 우리가 취급을 할 수 있어요. 나, 수출용 원자재의 개발 소요 자금. 자, 개발과 관련된 자금은 어떤 자금으로 융자받을 수 있죠? 원자재 자금이 아니라 생산 자금입니다. 다, 외국인에 대한 국내에서의 용역 수출 소요 자금. 다도 마찬가지로 생산자금 융자 대상이죠. 라, 내국 신용장에 의해 조달하기 곤란한 중고품, 농수산물 등 구매 소요 자금. 자, 얘도 좀 특이했었죠. 중고품이라든가 농수산물 같은 경우는 주로 현금 거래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특이하게도 원자재 자금이 아니라 생산자금 융자 대상에 해당하는 것으로 봐야 합니다. 자, 그래서 원자재 자금 융자 대상으로 모두 묶인 것은 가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육 번 보겠습니다. 무역금융 융자 방법 중 신용장 기준금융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번 시, 어, 수출 신용장, 내국 신용장, 수출 관련 계약서 등을 보유해야 신용장 기준금융으로 융자를 취급할 수 있다. 자, 신용장 기준금융의 가장 큰 특징은 근거 자료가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근거 서류가 있어야지만 그것을 근거로 하여 융자를 취급할 수 있다라는 점이죠. 이 번 융자 대상 증빙을 건별로 심사하여 관리하므로 융자를 취급하는 데 불편함이 있다. 어, 실적 기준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었던 실적을 기준으로 해서 외국환 은행이 대출 한도를 설정을 해주잖아요. 그러면, 어, 원자재 등이 많이 필요한 기업 같은 경우는 해당 금융, 실적 기준 금융을 통해서 한도가 있기 때문에 그 한도 범위 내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지만 시-, 어, 신용장 기준 금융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융자를 받기 위해서 서류 심사를 받아야 되고요. 그 받은 자금으로 물품 구매를 하고요. 생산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취급하는데 불편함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삼 번. 당해 신용장의 선적 기일 및 유효기일을 고려하여 한국은행이 융자기간을 정한다. 자, 융자기간을 정하는 기관은 한국은행이 아니라 누구죠?
외국환 은행에서 정합니다. 삼 번이 틀렸네요. 사 번. 수출신용장 범위 내에서 과다한 지원이 발생하지 않고 적정 융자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리하여야 한다. 뭐 사 번도 옳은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무역금융과 관련된 융자 기간과 융자 한도는 한국은행이 정하는 것이 아니라 외국환 은행이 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칠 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A기업이 오월 미국으로부터 받은 해상운송 수출 신용장이다. A기업이 신용장 기준으로 포괄금융을 융자받고자 할 경우 융자 금액은 얼마인가? 자, 포괄금융인 경우에 융자 금액은 우리가 어떻게 계산을 하죠? 일단 수출 신용장 등의 금액에다가 여기다가 우리가 뭘 곱해주고 있었죠? 평균 매매 기준율을 곱해주게 됩니다. 평균 매매 기준율을 곱해주고요. 어, 중요한 것은 평균 매매 기준율을 구할 때는 융자 취급일 전월의 평균 매매 기준율을 그 기준으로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융자 비율을 곱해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그 융자 금액을 계산을 하게 되는데요. 자, 보세요. 일단 수출 신용장 금액은 백만 달러예요. 그런데 이십만 달러에 대해서는 무역어음으로 인수 취급되었어요. 즉, 무역어음을 통해서 백만 달러 중에 이십만 달러는 먼저 회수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 이십만 달러에 대해서 융자를 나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백만 달러에서 이십만 달러를 뺀 금액을 기준으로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팔십만 달러가 되겠고요. 자, 오월에 받은 신용장이기 때문에 융자 취급, 어, 융자 취급일이 속하는 달의 전달 기준인 평균 매매 기준율 천백 원을 곱해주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융자 비율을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영 점 팔을 곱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계산을 해보게 되면 삼 번에 나와 있는 금액으로 우리가 계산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한번 계산기 돌려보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무역어음이 인수 취급된 분이 있다면 공제하는 거고요. 만약 무역어음으로 인수 취급된 분이 없다면 전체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융자 금액을, 어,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보겠습니다. A기업은 베트남 B기업과 가구를 수출하는 계약을 체결하였다. 생산 능력을 갖추지 못한 A기업은 위탁가공 무역 방식으로 완제품을 수출할 계획을 수립하였으며 생산에 소요되는 국산 원자재를 구매하여 가공하지 않고 현지에 있는 수탁 가공업체에 무상 수출하였다.
해당 수, 어, 수탁 업체의 가공임에 대하여 A 수출 기업이 취급 가능한 무역금융은 무엇인가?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위탁 가공무역 방식이고요. 그리고 국산 원자재를 구매해서 국내에서 추가 가공하지 않고 무상 수출하였다라는 그러한 관점입니다. 자, 이 경우에 가공임에 대해서 취급 가능한 무역금융은 무엇이 있을까요? 자, 정답은 몇 번이죠? 여기서는 원자재 자금만 취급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러한 가공임에 대해서는 우리가 원자재 자금으로 취급 가능하다라는 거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무역금융 포괄금융에 대한 어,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포괄금융은 일정한 요건을 갖춘 융자 대상 업체에게 자금 용도의 구분 없이 물품 수출에 필요한 원자재 구매 자금, 제조비, 가공비를 일괄 현금으로 융자 취급함으로 융자 취급 절차가 간편하다. 사용 목적의 구분을 하지 않고 사용 목적을 구분하지 않고 일괄 현금으로 융자한다라는 특징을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용도로 유용될 가능성이 높기도 해요. 생산자금, 원자재 자금, 완제품 구매자금을 포괄하여 이용할 수 있으며 완제품 구매자금만으로도 포괄금융 이용이 가능하다. 자, 완제품 구매자금을 생산자금 그리고 원자재 자금과 함께 포괄적으로 이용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완제품 구매자금만으로 포괄금융을 이용할 수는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삼 번이 잘못된 설명이에요. 완제품 구매 자금을 생산자금, 어, 원자재 자금과 함께 포괄적으로 이용할 수는 있지만 원자, 어, 완제품 구매 자금만으로 포괄금융을 이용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사 번. 융자 대상 업체는 과거 일 년간 수출 실적이 미화 이억 달러 미만인 업체이다. 사 번도 옳은 설명이 되겠죠. 자, 십 번 보겠습니다. 내국신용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내국신용장은 개설은행이 물품대금에 대하여 지급보증하므로 대금 회수의 안정성이 보장된다. 내국신용장은 기본적으로 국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신용장입니다. 국내에서 수출용 완제품이라든가 원자재를 구매할 때 사용하는 신용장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신용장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따라서 개설은행의 대금 지급에 대한 확약이 첨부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번. 내국 신용장은 수평적으로만 다수의 신용장을 개설할 수 있다. 자, 내국 신용장은요, 수평적으로 발행도 가능하고요. 제조 단계별로 수직적으로도 발급이 가능합니다.
삼 번 내국 신용장은 국내 업체 간의 거래뿐만 아니라 해외 업체와의 무역 거래도 사용 가능하다. 내국 신용장은 다른 말로 우리가 local 엘씨라고 하고요. 이 local 엘씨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내에서만 사용을 합니다. 국외 거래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고요. 해외 업체와의 거래를 할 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상업신용장 내지는 화환신용장을 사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내국 신용장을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사 번 내국 신용장은 원화 금액을 기준으로 결제되므로 신용장의 원화로만 표시된다. 아니죠. 원화 표시 가능하고요. 외화 표시 가능합니다. 그리고 외화 표시하고요. 옆에다가 원화 표시 부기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 중에 한 가지만 표시하면 돼요. 자, 사 번도 틀린 설명이 됩니다. 자, 십일 번 보겠습니다. A기업이 거래 수출업체의 물품 공급을 위하여 내국 신용장을 개설할 때 내국 신용장 개설 조건으로 틀린 것은 일 번 내국 신용장은 양도가 불가능한 신용장으로 개설하여야 한다. 일 번 설명 맞죠? 내국 신용장은 양도불능입니다. 이 번 내국 신용장에 표기되는 금액은 공급하고자 하는 물품 대금의 전액이어야 하고요. 삼 번 서류 제시기간은 공급자 발행 세금계산서 발급일로부터 최장 오 영업일 범위 내에서 책정되어야 한다. 자, 서류 제시 기간은요. 어, 공급자 발행 세금계산서 발급일이 아니라 물품 수령 증명서 발급일입니다. 자, 물품 수령 증명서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우리가 선하증, 어, 우리가 선하증권이라든가 항공화물 운송장 같은 운송의, 운송장의 형태를 어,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local 엘씨이기 때문에 국내에서 국내 간의 거래예요. 그러다 보니까 비행기를 태우거나 배를 태워서 거래하는 내용보다는 주로 트럭에 실려서 운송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다 보니까 운송서류라는 개념 자체가 없어요. 그러한 운송서류에 대한 개념을 물품수령 증명서가 대신해 준다. 인수증이라고 하는 물품수령 증명서가 그러한 역할, 선하증권과 항공화물 운송장과 같은 역할을 수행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삼 번이 잘못된 설명이죠. 사 번 내국 신용장은 개설 의뢰인을 지급인으로, 개설은행을 지급장소로 하는 일람 출급식으로 개설되어야 한다. 사 번도 맞는 설명이 되겠죠. 자, 십이 번입니다. 다음 중 구매확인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구매확인서에 의해서 외화획득용 원료와 물품을 구매할 수 있다. 자, 구매확인서 같은 경우는요, 외화획득용 원료 물품 구매고요. 내국 신용장 같은 경우는 수출용 원자재 내지는 수출용 완제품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구매확인서에 의한 물품의 범위가 조금 더 넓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외화획득에 사용이 되는 원료와 물품이기 때문에 좀 더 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번 무역금융 융자 대상 수출 실적 인정 및 부가가치세 영세율 적용의 혜택은 동일하나 내국 신용장과 동일하다는 취지입니다. 구매확인서는 관세 환급이 불가하다. 구매확인서에 의한 공급도 간접 수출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관세 환급 대상 물품이라면 관세 환급이 가능합니다. 자, 이 번 틀렸어요. 삼 번 당사자 간의 수출대금을 결제할 경우 수출실적 인정 시점은 세금계산서 발행일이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영세율 세금계산서가 발행이 됩니다. 사 번 구매확인서는 기한에 상관없이 사후 발급이 가능하다. 내국 신용장 같은 경우는 사후 발급이 되지 않아요. 그런데 구매확인서 같은 경우는 물품 공급 전에 발급도 가능하고요. 물품을 공급하고 나서도 사후 발급이 가능합니다. 이게 내국 신용장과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자, 십삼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내국 신용장 및 구매확인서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번 내국 신용장 상의 거래 당사자는 개설 의뢰인, 구매자. 자, 신용장은 기본적으로 수입상이 개설을 합니다. 물품을 구매하는 당사자예요. 내국 신용장도 그렇기 때문에 구매자가 되는 거고요. 수혜자, 수익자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공급자가 되는 거고요. 개설은행과 매입은행이 주체가 됩니다. 이 번 내국 신용장은 물품대금의 회수를 위한 판매대금 추심 의뢰서가 발행이 된다. 일반적인 신용장인 경우에는 환어음이 발행이 되지만 내국 신용장에서는 판매대금 매입 또는 추심 의뢰서가 사용이 됩니다. 이게 큰 특징이죠. 삼 번 외국환은행의 장은 일 차 구매확인서에 의해서, 의하여 이 차 구매확인서를 발급할 수 있다. 자, 구매확인서가 이미 발급되어 있죠. 그 구매확인서를 근거로 해서 또 다른 구매확인서를 발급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발급 가능하다라는 취지입니다. 구매확인서는 발급 한도에 제한 없이 발급이 가능하다. 자, 구매자가 보유한 발급 근거 서류가 있겠죠. 뭐 수출 신용장이라든가 거래 명세서라든가 그러한 수출 신용장이라든가 거래 명세서의 범위 안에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무한도로 발급되는 것이 아니라 그 금액 범위 내에서 발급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십사 번입니다. 다음 중 평균 원자재 의존율과 평균 가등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원자재 의존액은 수출 물품을 제조 가공하기 위하여 투입한 원자재의 총 구입 비용을 의미한다. 즉 수출 물품에 포함되어 있는 원자재 비용의 총계라고 보시면 돼요. 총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평균 원자재 의존율은 원자재 의존액을 자사제품 수출 실적으로 나눈 값에 백을 곱하여 산출한다. 즉, 자사제품 수출 실적 중에 원자재 금액의 합계를 다 더한 다음에 나눈, 나누고 거기다가 어, 백을 곱해서 비율을 만든다. 백 퍼센트를 곱해서 몇 퍼센트가 나오는지를 구하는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평균 가등률은 백 퍼센트에서 평균 원자재 의존율을 공제한 거예요. 그러면 수출 물품 중에 원자재 구매 자금 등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이익으로 얻는 거잖아요. 그 금액을 우리가 평균 가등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 번 평균 원자재 의존율 및 평균 가등률은 신용장 기준금융 수혜업체의 융자한도 산정 시에만 적용되는 제도이다. 자, 평균 원자재 의존율 및 평균 가등률은 신용장 기준 금융과 실적 기준 금융 융자 한도 시 둘 다 사용합니다. 그래서 신용장 기준 금융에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실적 기준 금융 업체에 대해서도 적용을 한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둘 다 적용한다. 이렇게 봐야지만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십오 번. 다음 중 평균 가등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평균 가등률의 산정 대상은 신용장 기준 및 실적 기준 금융으로 생산자금 및 원자재 자금을 이용하는 업체이다. 자, 십사 번 문제에서 나왔었던 내용이에요. 그렇죠? 사 번에 나와 있었던 내용이 여기에 이어서 나오는 겁니다. 이게 올바른 설명입니다. 자, 이 번. 수출 신용장의 소유 원자재 수량과 금액이 표기되어 있는 경우 해당 비율로 평균 가득액을, 가등률을 계산할 수 있다. 자, 어, 평균 가등률을 산정하는 방법은 대외무역관리 규정에 의한, 어, 의해서 발급된 소요량 증명서라든가 중앙관계기관의 장이 고시한 품목별 기준 소요량을 기준으로 하고요. 여기다가 고시 품목에 대한 당해 업체가 작성한 소요량 계산서 등에 의해서 산정된 비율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삼 번. 업체가 재산정을 신청하였더라도 평균 가등률의 재산정은 불가하다. 가능해요. 업체가 재산정을 그 신청을 하는 경우에는 그 사유에 이유가 있다라고 타당하다라고 인정이 되는 경우에는 각 외국한 은행의 장은 평균 원자재 의존율과 그리고 평균 가등률에 대해서 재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유가 있다라고 인정이 되는 경우에는 가능합니다. 사 번. 수출용 원자재 과소 계상으로 어, 재산정이 필요하다고 판단될 경우 평균 가등률의 재산정이 가능하다. 자, 반대로 과다 계상 등의 이유로도 재산정이 가능합니다. 삼 번, 사 번 연관해서 연계해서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육 번 보겠습니다. 융자취급은행의 공통의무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번 외국환은행은 무역금융 취급 시 수혜업체의 수출 실적과 능력, 실제 소요자금과 적정기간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심사하여야 한다. 즉, 적정 여신을 준수해야 하는 의무를 설명을 하는 거고요. 이 번 동일 신용장에 대하여 중복금융 취급을 방지하기 위해 융자 대상 증빙서류 뒷면에 융자 취급 상황을 기재하여야 한다. 융자 취급 상황에 관한 기재 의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융자 취급은행은 무역금융이 자금 용도에 따라 사용될 수 있도록 관리하여야 한다. 자, 융자금에 대한 관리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사 번 외국환은행은 수혜업체에 대하여 무역금융 지급보증에 대한 제재 조치를 취한 때에는 지체 없이 해당 업체에 통보하여야 한다. 자, 이러한 제재 사항과 관련돼서는 한국은행 취급점 및 외국환은행 이제 본점에다가 그러한 내용을 통보를 해야 합니다. 어, 한국은행 취급점 및 외국환은행 본점에 통보하여야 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십칠 번. 신용장 기준금융 취급 시 검토사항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수출 신용장 등이 무역금융 관련 규정에서 정하고 있는 융자 대상 증빙의 요건을 갖추었는지 확인하여야 한다. 이 번. 융자 기간이 융자 취급의 근거가 되는 수출 신용장 등의 유효기간 범위 내인지를 확인하여야 한다. 삼 번. 융자 금액이 개별 수출 신용장 등의 금액 범위 내인지 확인하여야 한다. 자, 융자 금액과 관련돼서 이제 신용장 기준 금융 같은 경우에는요, 어, 선수금 영수 조건 수출 신용장은 원자재 및 완제품 조달을 위한 내국 신용장 그리고 수입 신용장 등을 개설할 수 있고요. 하지만 실제, 어, 실제로 융자 금액은 동선수금을 제외한 금액 범위 내인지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뭐 추가적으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사 번 신청 금액이 향후 신청업체의 수출 이행 능력 등을 감안할 때 과다한지 확인하여야 한다. 사 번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 내용은 실적 기준 금융업체에서 적용을 하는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적 기준 금융 취급 시 검토사항으로 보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팔 번. 다음 중 무역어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무역어음은 수출업체가 인수기관과의 일정한 약정에 의하여 선적 전에 소요자금을 조달할 목적으로 발행하는 기한부 환어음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선적 전에 소요자금을 미리 확보를 하기 때문에 무역어음에서는, 어, 무역어음 취급부는 무역금융에 관해서는, 어, 취급을 하지 않는 거예요. 이미 회수를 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 번.
인수기관은 수출업체가 발행한 무역어음에 대하여 지급 의무를 부담하므로 결국 수출업체에 대해 지급 보증을 하는 것이다. 인수기관이 인수를 했다라는 것은 어, 이러한 기한부 환어음의 만기의 대금을 지급해 주겠다라는 약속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수출업체에 대한 지급보증의 역할을 수행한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수출업체는 이러한 인수가 된 환어음을 할인기간을 통해 이제 매입을 하게 되는 거죠. 할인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먼저 선, 선적을 하기 전에 대금을 회수할 수 있다라는 특징을 갖게 되는 거고요. 자금 조달을 용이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무역어음의 매출은 할인 기관이, 어음을 할인한 기관이 일반 투자자에게 무역어음을 할인 매출하는 것으로 수출업체에 대해 여신을 취급하는 것과 같다. 수출업체에 대해서 대출을 취급해 주는 것과 같다. 아니죠. 할인 기관이 일반 투자자에게 무역어음을 할인 매출한다라는 것은 어, 할인 기관 입장에서는 예수금 등과 같은 수신의 성격을 갖는 것으로 봐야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할인을 취급했을 때 부담한 자금을 다시 일반 투자자로부터 회수를 하기 때문에 어, 매출 차익을 통한 수익성 확보를 기할 수 있다라는 특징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사 번이 잘못된 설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정답은 사 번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